만 볼 수 있습니다. 자, 휠을 딱, 그렇죠. 지금은 뒤통수밖에 안 붙었죠. 자, 일단 이마 살짝 들면서 내가 무릎을 어떻게 든다. 그쵸? 무릎을 드는 순간 목덜미에 붙죠. 휠을 살짝 잡아당기면서 발이 살짝 걸어가요. 그럼 목덜미가 딱 걸리죠. 휠을 누르는 느낌. 그죠? 그러죠? 그래서 내가 손을 떼도 됩니다. 손이 그냥 떼져요, 나중에는. 발목을 잡아볼 수 있는 거예요. 발목을 잡을 수 있는 분은 등 뒤에 깍지 껴도 돼요. 위험해요. 조심하셔야 돼요. 깍지 껴서 멀리 넘겨서 완성하실 수 있으세요. 3, 2, 1. 이제 손은 바닥에 짚으며 천천히 돌아와요. 돌입하기 전 기초 동작이에요. 가져와서 품어놓고 아기 자세 하세요.